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양말목으로 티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눈앞에 있는 직조틀 그리고 양말목 20개를 준비해 주면 됩니다. 색깔은 두 가지 색깔, 한 색깔당 10개씩 준비해도 되는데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게 세 가지 색깔을 준비했고요. 두 가지 색깔은 5개씩, 이렇게 두 가지 색깔 5개씩 10개요. 그리고 한 가지 색깔은 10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작하기 전에 한번 숫자를 세서 정확한 숫자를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 우리가 만들 때 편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직조틀을 살펴보면 여기 다리 부분이 있죠. 하나당 10개씩, 한 변당 10개씩이 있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한쪽으로 이렇게 구부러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느 쪽이 위로 가든 우리가 만드는 데는 상관이 없지만 오늘 우리가 사용할 양말목은 충분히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바닥으로 가도록 준비해 주면 나중에 빠지지 않아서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 봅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 둬야 될 거는 이 양말목 하나를 한 줄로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양말목 이렇게 잡고요. 그럼 고리가 생기죠? 이 고리를 변에 있는 여기 뾰족한 부분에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어제 선생님 수업할 때 보니까 이렇게 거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이게 아니고 이 고리를, 만들어진 고리를 이렇게 앞에서 걸어주는 거예요. 쭉 당겨서 아래편에도 이렇게 걸어줍니다. 자, 그러면 뒤에서 보면은요, 여기에 다리 부분에 이렇게 위아래로 고리 걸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끼워 볼게요. 자, 하나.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여기 다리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도 건너뛰지 않도록 꼼꼼하게 이렇게 끼워주세요.
여러분들이 양말목을 정확하게 숫자를 셌다면 지금 여기 다리 부분 10개를 다 끼운 다음에 양말목 색깔은 없어졌겠죠. 잘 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선 한번 뒤집어 보는데요. 이렇게 뒤집었을 때 빈 공간이 보이지 않으면 됩니다. 위아래로요. 자, 그러면 다시 뒤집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가로줄을 이렇게 걸어 볼 건데요. 자, 같은 색깔 10개 준비해 놓은 것 있죠. 자, 지금 세로로 10줄을 걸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가로로 10줄을 걸면 되는데요. 그냥 걸 것이 아니라, 자, 보세요. 자, 지금부터 요 두 줄을 한 줄로 생각해서요. 이 줄을 건너 건너 퐁당퐁당. 자, 이 줄에 위로 갔다면 이번 아래로 통과하고요. 위로 건너서 아래로, 위로 건너서 아래로, 위로 건너서 아래로 이렇게 실을 통과시키면 돼요. 해볼게요. 자, 이쪽 걸어두고 시작을 하면 되는데 여기가 다리가 아래로 가 있기 때문에 잘 빠지진 않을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홍실 위로, 그리고 진분홍 아래로 이렇게 건너갑니다. 두 줄을 하나로 생각하는 것만 기억하면은 실수 없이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쭉 잡아당겨서 여기 다리에 끼워주면 되죠. 한 번씩 이렇게 쭉쭉 올려주면은 여러분들이 마지막 9번째, 10번째 끼울 때까지 불편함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방법으로 해냈다면 이제 두 번째부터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순간인데요. 자, 지금 분홍색 세로실 보이죠? 이 분홍색 세로실이 아래로 가 있어요. 위에 보면. 그럼 그 다음에는요, 반드시 분홍색 세로실이 위로 가고 우리가 지금 끼우고 있는 가로줄 C실이요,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다리에 빠지지 않도록 일단 끼워 놓을 거고요. 자, 이렇게 시작을 잡았으면 다시 여기 분홍색이 위로 갔죠? 그럼 여기 아래, 또 위, 아래, 위, 아래, 위. 자, 이렇게 해서 건너편에 끼워주면 됩니다. 한번 또 쭉쭉 올려주고요. 이렇게 두 줄이 됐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규칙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찾은 규칙에 따라 쭉 세 번째부터 10번째 줄까지 끼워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세 번째 줄 다리에 고리를 끼우고요. 바닥에 놓은 상태로 하는 게 좋아요. 자, 분홍색 날실을 보면 여기에 아래로 가 있고 위로 가 있죠? 그럼 다시 아래로 보내줍니다.
분홍색이 아래로 가고 우리 지금 민트색이 위로 갔죠. 다시 퐁당퐁당 두 줄이 하나기 때문에 이 두 줄을 같이 들어서 올려주면 돼요. 두 줄을 같이 올려서 두 줄을 같이 올려서 자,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올려주고요. 자, 새로운 실 잡고 고리를 다리에 끼우고, 자, 분홍색 날실을 봤더니 그 전에 아래로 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날실 아래로 씨실이 이렇게 끼워집니다. 건너편에 끼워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도 규칙을 찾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빠르게 하고서 이제 마무리 어떻게 하는지 살펴봐요. 자, 마지막 9번째, 10번째 줄을 끼울 때에는 공간이 없어서 힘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 올려가면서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 한 다음에는 이렇게 규칙이 한눈에 들어와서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뒤를 돌아서 10줄이 다 끼워졌는지 빈 공간이 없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래요. 자, 그러면 이 어느 정도 이렇게 우리가 모양이 나오도록 직조를 했는데요. 이제 이걸 그대로 풀면 다 풀어지겠죠. 그렇다고 이 틀에 끼운 상태로 이거를 사용하기는 우리 틀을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좀 아깝죠. 그래서 이 틀에서 빼더라도 이 우리가 짠 것이 풀리지 않도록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하든지 상관은 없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선생님 따라하기 편하도록 선생님과 같은 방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먼저 두 고리, 지금 10개의 고리, 자, 총 40개의 고리가 이렇게 걸려 있는데요. 두 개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뺄 때에는 선생님이 여기 오른쪽 끝에서 시작을 했어요. 위쪽 오른쪽 끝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두 개를 뺐어요. 그쵸? 그러면 이 두 개의 고리가 토끼귀처럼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고리에 손가락을 넣어 보세요. 넣었죠? 선생님 손가락 보이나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에 있던 고리를 잡아요. 그 다음에 고리 바깥으로 빼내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개였던 고리가 하나가 되지요. 자, 하나가 됐으면 다시 하나를 빼주세요. 그럼 다시 토끼귀 두 개가 됐고요. 다시 오른쪽 고리에 손가락을 넣어서 왼쪽 고리를 잡고 바깥으로 빼줍니다. 다시 고리가 하나가 됐어요. 자, 이렇게 고리가 하나가 되면 다시 하나를 빼서 항상 두 개씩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넣어가지고 다른 고리를 잡고 바깥으로 빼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 나갈게요. 자, 처음에 여러분들의 손가락에 힘이 없어서 손가락이 아프거나 고리를 놓치거나 할 수는 있겠지만 방법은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자, 한 줄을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왼쪽 끝에 고리가 하나 남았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바로 옆에 있는 이 고리를 빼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돌아가면서 이렇게 고리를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줄이 끝났죠. 자, 두 줄이 끝나면 다시 돌려서 옆에 있는 칸으로 이동을 합니다. 다시 두 개 끼워 넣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 줄이 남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마지막 한 줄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이렇게 세 줄을 마무리하면서 이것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왔죠. 그래서 마지막 한 줄은 할 때 빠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손바닥으로 나머지 다리를 이렇게 막아줘서 빠지지 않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만 조심히 빼서 다시 다른 고리로 막고, 자, 고리 하나 남았으면 다시 여기는 손으로 막고요. 하나만 빼서 이렇게 막고, 자, 이때는 쭉쭉 고리가 작으면 이렇게 아래로 밀어줘도 됩니다. 다시 빼서 넣고, 자, 이때 만약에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빼려고 한 게 아니라 않았는데 빠질 때는 당황하지 말고 선생님을 불러서 도움을 요청하면 됩니다. 자, 다시 옆에. 자, 이제 하나가 남았고요. 다시 고리 하나를 빼면 틀에서는 완전히 다 빠지게 되죠. 자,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다시 이렇게 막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묶어줘도 사실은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선생님 일단 똑같이 오른쪽 고리 안으로 집어넣어서 하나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쭉 힘 잡아서 당겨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가 우둘투둘해지죠. 이렇게 찌그러진 모양이 보여요. 그럴 때는 한번 이렇게 옆으로도 이렇게 쭉 당겨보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도 당겨보고, 옆으로 이렇게. 자, 힘줘서 오른쪽 왼쪽으로 쫙 당긴 다음에 이렇게 위아래로 늘려주세요. 위아래로. 그러면 옆면을 봤을 때 우리 머리땀 모양처럼 가지런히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예쁜 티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고리는 다른 곳으로 넣어서 숨겨도 돼요. 그런데 선생님은 티매트 평소에 보관할 때 집에 있는 고리에 이렇게 걸어 두려고 일부러 남겨놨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그냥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렇게 넣어줬다가 넣어줬다가 다시 빼서 풀리지 않게 한번 묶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쭉 잡아당겨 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오늘 선생님과 함께 양말목으로 예쁜 티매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방법 잘 익힌 다음에는요, 다양한 색깔로 여러분들만의 방법으로 다른 예쁜 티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안녕.